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10월을 마감하는 구간 속에서 현대건설이 결국은 반등에 실패해서 종가상으로 28,000원 선이 깨어지면서 최근에 이달의 장중 최저점이 27,800원인데 오늘 장중의 저점이 27,850원, 거의 뭐 신저가 정도의 연중 최저치 주가까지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자, 오늘이 10월을 이제 마감하는 그런 구간인데요. 코스피 시장이죠. 그래서 시장 자체도 월간 기준의 최저치로 마감하면서 2560포인트까지도 깨고서 무너지는 그런 장세였습니다. 그만큼 11월 달에 미국 대선을 앞두고 업종별로 희비가 교차되는 그런 구간도 있겠지만 일단 불확실성과 미국의 빅테크 주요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등락을 보여주는 구간이지만 국내 증시는 이렇다 할 주도주가 좀 부재한 가운데 시총 상위주에 있는 종목들이죠. 특히 코스피 200 지수 이내에 편입되어 있는 종목들이 이렇다 할 반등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실망된 실적 자체가 조금 더 매물을 불러일으키면서 현대건설의 주가도 떨어뜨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저번 앞전 방송을 통해서 현대건설에 대해서 3분기 영업이익이 기존의 가이던스 대비 좀 더 낮춰져 있는 영업이익이 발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영업이익의 가이던스가 낮춰진 가이던스가 영업이익 1,500억 원 정도 이하 정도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난 다음에 이보다 더 낮춰진 영업이익 자체가 발표가 되어지다 보니까 올해 약세장 국면 속에서 조금 더 메이저 수급의 매물 자체가 추가적인 주가의 삼중바닥권 영역보다 좀 더 하향된 주가 하락을 이끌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연결 기준의 실적 자체가 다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매출액적인 부분 자체가 현재 직전의 분기죠. 직전 분기 대비해서 8조 2,500원을 기록하면서 직전 분기보다도 4.2% 감소를 했는데 다만 지난해 대비해서 외형 매출액 자체가 좀 플러스 5% 정도 늘어났다라는 부분 자체는 우리가 좀 주목을 해 보셔야 된다. 그리고 영업이익적인 부분 자체가 더 중요하겠는데요. 고금리 기조, 그리고 고물가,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라서 우리가 영업이익이 올해 현대건설이 3분기보다는 4분기에 조금 나아지는 영업이익 정도를 봤지만 실적의 회복력 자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해외 플랜트나 원전 쪽으로 수익성을 커버리지를 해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영업이익이 생각보다 더 낮춰졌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 1,143억 원을 기록했으니까 22% 이상이나 직전 분기보다도, 즉 2분기보다도 좋지 못했고 특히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53% 나 감소세를 보여주다 보니까 이에 따른 실망 매물도 약세장에 좀 더 강하게 밀려내렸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서 느낄 수 있는 부분 자체는 외형 자체는 계속적인 확장 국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 자체가 결국은 이제 고금리 기조가 일단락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원가율의 매출 인식이 조금 이제 낮춰지면서 건설 경기가 좀 되살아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물론 이제 88 부동산 대책 이후에도 아직까지 건설업황 자체가 지방 건설사라든지 또는 지방의 어떤 뭐 미분양 사태가 아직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부분도 문제가 되겠는데, 어쨌든 간에 해외향 프로젝트의 공정률 자체가 본격적으로 좀 반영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춰 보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우디라든지 파나마 등 이런 해외향 쪽의 공정률이 좀 반영이 되어지고 있고, 또 국내에서도 수도권을 중심으로, 그죠? 재건축 사업, 뭐 둔촌 주공 같은 경우는 상당히 부지가 크거든요. 둔촌 주공의 주택 사업의 실적도 좀 매출에 인식이 되어지면서 지난해 대비 매출액이 좀 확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결국은 외형이 꼬꾸라지면서 수익성도 같이 꼬꾸라진다는 건 문제가 되는데, 외형 자체, 즉 매출액이 확대가 되어지면서 이익률이 여러 가지 외생적인 변수로 인해서 아직은 회복력을 보여주지 못하지만 확장 국면 속에서 결국은 수익성도 좀 회복이 동반적으로 되어지기 위해서는 결국 외형의 선행적인 확대가 꼭 필요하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2025년도는 올해보다는 이제 상당히 좀 실적 자체가 좀 개선이 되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동사도 연간해서 누계된 수주 금액 자체가 연초에 세웠던 목표 금액이 한 29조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현재 10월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약 77% 조금 안 됩니다. 정확하게는 76.8% 정도의 연간 누계 수주 목표치를 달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러니까 한 22조 한 2,580억 원 정도를 수주를 했으니까 하반기에 4분기에 좀 더 약진을 해간다면 거의 근접한 수치 정도까지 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로서는 수익성을 어떻게든 만들어가기가 국내에서는 어렵기 때문에 해외 플랜트라든지 원전 쪽에서 수주를 통해서 좀 이례적으로 점진적으로 매출이 인식이 되어지면서 내년도 2025년도에도 좀 일정 부분 매출이 반영되어지기를 현대건설도 아마 노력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자, 그래서 수익성에 초점을 둔 그런 수주 건전성적인 부분 자체도 최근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만큼 이제 수주 건전성이 좋다라는 얘기는 수익성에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이고, 또 동사가 갖고 있는 강력한 EPC죠. EPC. 한마디로 모든 것을 다 해결해낸다라고 보시면 되죠. 설계부터 조달부터 시공까지 이와 같은 EPC 역량을 바탕으로 내년도에 좀 분기가 QQ 기준으로 거듭될수록 수익성도 좀 회복이 되어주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 이제 국내에서도 금리를 인하했지만 금리 인하의 효과 자체가 바로 반영되기는 어렵겠죠. 내년 2025년 이제 상반기부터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추가적으로 올 하반기 미국의 베이비 스텝에 따른 금리 인하가 결정이 되어지게 되면 지금 이제 블랙아웃 기간이니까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빅 컷은 이제 가능성은 없다고 보면 내년도에 이제 국내에서도 2025년도 추가적으로 금리를 인하했을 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알파적인 요소로 좀 가미가 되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그리고 부산 가덕도 이제 신공항과 관련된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도 여전히 국토부와 공사기관이죠. 공기를 놓고서 이제 줄다리기를 아직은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가덕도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다를 일단 기본적으로 매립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바다를 매립해야 되는 건 상당히 공사의 난도가 상당히 높은 점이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현대건설에서 다른 여타 건설사들이 계속적으로 유찰이 됐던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들인데, 일단 국토부의 입장에서는 7년 정도의 공기를 현재 주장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토부 입장에서는 2029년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건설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난감하죠. 상당히 공기 자체가 짧기 때문에 좀 협상을 계속 좀 보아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아무튼 국토부 입장에서는 2025년도부터 착공을 시작해서 2029년도에 12월 달에 완공을 목표인데, 현대건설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최대한 공기 기간을 연장을 위해서 협상을 해간 동시에 내년도에는 이제 상반기 중에 조달청이죠. 조달청과 더불어서 이제 국토부와 본계약을 하겠죠. 본계약을 하기 이전에 뭐 세부적인 금액, 즉 그죠? 공사 금액과 관련된 부분 자체도 협상을 해 가겠습니다만은 현대건설의 입장에서는 2032년 정도가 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부분인데, 물론 이 부분 자체도 나중에 변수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부분들이 좀 상호 좀 협상 끝에 조율을 좀 해 가야 되는 것도 사실인데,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우리가 내년도 착공을 시작함과 동시에도 나중에 이익이 반영이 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좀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 있겠고요. 자, 일전에도 원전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친원전 정책의 기조에 대해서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해외발 주요한 AI와 인공지능 시장이 이제 확대가 되어지고 있다 보니까 빅테크 기업들도 이 SMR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상호 협력을 해서 어떻게든 에너지원을 좀 잘 확보를 하겠다. 전력량이 부족한 부분 자체를 메꾸어 가겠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국내 건설사에서도 원전 정책의 강화와 국외에도 이 SMR 시장 자체의 성장성이 불을 보듯 뻔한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이쪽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를 대비해서 계속적인 원전 기업들과의 협력을 강화해 가는데, 특히 이제 미국 원전 기업 홀텍 인터내셔널과 현대건설의 협력을 좀 강화해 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뭐 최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국 원자력청뿐만 아니라 폴란드 등 신진 시장이죠. 새롭게 이제 원전을 도입하고자 하는 시장 자체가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다방면의 확대를 통해서 뭔가 모멘텀을 좀 만들어가는 모습인데, 이 부분 자체는 나중에 좀 구체화되거나 시그널이 좀 확정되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 자체를 정말 봐야 될까요? 계속적으로 이제 10월 들어서도 10월 이제 하순이죠. 하순 들어서도 기관 투자자는 단 한 차례 정도의 매수에 가담했고, 특히 외국인들도 10월 21일부터 놓고 봤을 때 두 차례 정도 매수에 가담했지만 의미 없는 그런 매수에 가담의 규모죠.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개인들만이 저가의 매수에 가담을 해가면서 외국인 기관들은 아직까지도 매물을 출회시키고 있는데, 특히 기관들의 매물의 강도가 상당히 좀 강화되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좀 빠지는데, 여기서 참조적으로 우리가 이제 건설 섹터들 중에서 건설 대표주 섹터만 놓고 보았을 때 삼성물산도 물론 이슈가 있습니다만은 오늘 10월을 마감하는 구간 속에 이렇게 급락을 하면서 거의 9% 이상이나 급락을 했고, 그리고 대우건설 같은 경우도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체코의 원전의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이후에 뭐 미국의 또는 프랑스 전력공사 등 웨스팅하우스나 프랑스, 한국, 프랑스 전력공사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불합리한 계약이다라고 계속 노이즈를 걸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조금 이제 협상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노이즈가 발생이 되다 보니까 뭐 대우건설도 오늘 신저가를 기록할 정도로 건설주 섹터들이 좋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 아무튼 간에 현대건설에 관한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좀 걸릴까요? 현재 주봉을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주봉을 좀 크게 놓고 본다면 이렇게 좀 장기간에 좀 주가가 흘러내리는 건 좀 상당히 좀 힘든 그런 모습인데, 2021년도에 그러니까 고점 대비해서 지속적으로 저점을 좀 낮춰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자, 이때는 이제 코로나 시대니까 단기간에 좀 급락을 했다라는 부분을 감안해 본다 하더라도 여기서 다시 한번 회복력을 보여주는 그 구간, 결국 이제 바닥을 좀 다져가는 구간인데 이 가격대에서 조금 이제 밑으로 더 빠져 있는 것도 사실이니까 월봉으로 놓고 본다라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서 조금 직전에 저점에서 하방을 좀 견뎌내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자, 어쨌든 간에 심리적인 지지라인 3만 원 선의 가격대를 좀 깨뜨렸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지는 것은 이제 의미가 없다. 그죠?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더 저점을 찍어내린다 하더라도 브레이크가 걸릴 만한 부분 자체는 기술적으로는 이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은 이제 직전 저점 정도 수준에서 뭔가 수급의 개선이라든지 시황의 어떤 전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이제 3만 원 선 이하는 그래도 좀 너무 수익성이 많이 축소가 되었었다 하더라도 너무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이미 요 가격대까지도 깨어지게 된다라면 결국은 2016년도 정도의 가격대까지 빠진다는 것은 좀 너무 과도하게 빠지는데, 그만큼 이제 국내 증시가 상당히 힘이 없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텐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되돌림을 주는 구간을 좀 확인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조금 물타기 전략을 해 가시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주봉 놓고 봤을 때 쉽게 생각해서 31,000원이 조금 안 되는 정도 구간이 될 텐데, 일봉으로도 마찬가지죠. 일봉은 29,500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일봉 차트상으로 21 이동평균선이죠. 요 21 이동평균선 자체가 조금 흘러내리고 난 다음에 접점을 좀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반등을 줘야 되죠. 우리가 삼성전자만 놓고 보더라도 연중 최저치를 기록해 가다가 21평선과의 접점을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올라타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요 구간 정도가 흘러내리기 전까지 조금 더 바닥을 다져가는 그런 구간 자체가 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21선 이평선을 회복해주는 시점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변곡점을 한번 보고 좀 대응을 이어가시면 좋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제가 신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10월에 어려운 장세를 잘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버텨오고 계시는 그런 모습인데, 보다 11월 그리고 12월은 지금 현재의 가격대보다 좀 더 오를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파이팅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주참시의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시황의 코멘트라든지 또 간략한 종목별 이슈에 대해서도 좀 참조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0월 고생하셨고 11월 달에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